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나 그들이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많이 번성하여 그 수가 늘어가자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애굽에서 칠십 명으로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그 땅에 충만하여서 점점 강해졌습니다. 위기를 느낀 애굽의 왕 바로는 어떻게든 이스라엘의 번성을 막아보려 했죠. 무거운 짐을 지게 하고 괴롭히며 또 약해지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고난이 찾아올수록 그들은 더욱 강해지고 굳세어져 갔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가장 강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셔서 영광 받으시기로 계획하십니다. 우리는 그 계획을 신뢰하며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매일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늘 담대하게 승리하는 우리의 존귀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실 일을 기대하는 믿음을 주세요. 나의 힘이 아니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삶에 찾아오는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